안녕하세요, 로똥입니다. 이번 주에는 일이 있어서 로또 당첨 예상번호를 올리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천칠십이 회 로또 당첨 예상번호 다섯 개를 한 번에 올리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는 매일 하나씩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부터 보겠습니다. 구 번, 삼십사 번, 칠 번, 십일 번, 이십이 번, 삼십일 번. 바로 두 번째 당첨 예상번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삼십사 번, 칠 번, 삼십이 번, 삼십일 번, 사십 번, 사십삼 번. 자, 세 번째 당첨 예상번호는 어떻게 나올까요? 십팔 번, 오 번, 일 번, 십육 번, 사십오 번, 삼십육 번. 이제 네 번째 당첨 예상번호입니다. 사십오 번, 칠 번, 삼 번, 이십오 번, 십일 번, 오 번. 벌써 마지막 당첨 예상번호네요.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삼십사 번, 이십이 번, 오 번, 삼십일 번. 로또 복권 천칠십이 회 당첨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